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국제 결혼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한국 남성분들 상당히 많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뭐 피해 내용 여러 가지 듣고 있지만, 에, 좀 생생하게 제가 다른 분의 유튜브를 보면서 야, 이건 좀 너무 아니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그 유튜브 내용을 쭉 한번 살펴보면 그 결혼 중개 업체를 통해서 결혼한 피해자가 아니고 본인이 직접 아, 돈을 아끼기 위해서, 어, 돈을 아끼기 위해서 직접 아, 에스엔에스에서 아, 그 쉽게 얘기하면 미팅 사이트를 찾았다. 아, 그 미팅 사이트가 이름이 아시안 데이트다. 아시안 데이트. 아마 이 사이트는 뭐 한국인이 운영하는 것은 아닌 듯 싶습니다. 아, 그래서 그 미팅 사이트에서 어, 사이트에 일단 뭐 자기의 이력을 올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자기의 그 뭐 사진, 뭐 그 기타, 뭐 키 얼마, 뭐 이런 거 다 올리겠죠. 그렇게 이제 올렸는데, 아, 본인은 이제 오십 대고 또 상대 여성은 사십 대다. 예, 그래서 아, 미팅 사이트에서 만나고 이러다가 이제 그 베트남을 이제 방문하였고, 어, 뭐 여러 번 방문했다고 합니다. 뭐 본인 말로는 여섯 번 방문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그 한국어를 공부해야 되고 뭐 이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핑계로 해서 돈을 계속, 어, 아마 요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돈을 지불했는데 결혼 중개업체를 통해서 하는 것보다도 훨씬 많은 뭐 삼천만 원 정도가 어, 들어갔고 또 피해도 컸다. 그래서 피해 내용은 이렇습니다. 피해 내용은 어떻느냐? 음. 이 여성분은 이분이 주는 돈을 가지고 예, 현지에 그 먼저 뭐 사귀던 애인인가 봐요. 어, 그분과 이렇게 여행 다니고 이렇게 이제 전부를 했는데 나중에 그 현지에서 남편이라고 하면서 그 같이 여행 다닌 남자분이 이제 그 에스엔에스로 사진 이런 것들을 보내오면서 지금, 어, 그 여성과 본인이 여행을 하고 있다. 뭐 또 여행을 다녀왔다. 그러니까 너는 빨리 포기를 해라. 어, 그리고 베트남의 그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 음.
뭐 이렇게 이제 협박을 해 온 걸로, 예, 이렇게 이제 되었기 때문에 이 남성분은, 예, 베트남을 가서 방문을 해서 확인을 한 것 같아요. 예, 확인을 하니까, 아, 그렇게 이제 시인을 하면서, 어, 시인을 하면서 옛날 그 남자친구였다. 현재는, 어, 이 여성과, 어, 저 그 남성과, 어, 사귀지를 않는데 그 사람이 계속 집을 찾아오고 또 만나자고 하는 거지, 에, 그것이다. 그리고 그 사진 보내준, 그 남자가 보내준 사진들은 과거에 그 여행할 때의 사진이었다. 한데 여기에, 예, 현재 상태의 사진이라는 것이 이제 증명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진 속에는, 그 사진 속에는, 에, 요즘 뭐 날짜가 나오지 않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날짜는 안 나왔는데 이 한국 남성이 피해자분이죠. 예, 이분이 이제 한국에 오기 전에 본인이 쓰고 갔던 선글라스를, 예, 그 여성분, 예, 배우자분에게 이제 주고 왔다. 어, 주고 왔다. 그런데 그 남성과 여행하는 모든 사진들 속에 그 여성은 그 선글라스를 끄고 쓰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다 거짓말이다. 현재의 사진이 맞다. 뭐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어, 실망을 하면서 이 남성의, 에, 말씀이죠. 자기처럼 미팅 사이트를 찾아서 한다는 것은 좀, 어, 얼핏 보면 이익이 될 것 같지만 큰 손해를 봤다. 금, 금전적으로도 손해를 봤지만, 예, 마음적으로도 굉장한 피해를 입은 것처럼 이렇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어, 사실 이렇게 보면은, 아, 이 한국인 남성분은, 아, 얼마나 실망을 했을까요? 예, 굉장히 아마 실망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여성분은 이제 한국어를 통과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여성분이 또 다른, 아, 한국인 남성을 그 찾고 있다는 거죠. 찾고 있다. 이렇게 자기가 추정한다. 차, 분명히 찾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또 다른 먹잇감을, 어, 찾고 있는, 어, 베트남 여성이다. 이래가지고 베트남 여성의 그 신분증을 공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남성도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참 예, 그 현대판 뭐 기생충이라는 영화에 나오는 식으로, 예, 아마 그런 듯한, 예, 우리가 그 내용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여러분들도 그 시간이 되신다면, 예, 유튜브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큰, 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뭐 다른 나라를 말, 고사하고 다른 나라는 말고 베트남에 결혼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유심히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미팅 사이트가 굉장히 많죠. 지금 에스엔에스가 발달됨으로 인해서 너무 많은데 그 사이트들 중에는 뭐 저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막 사기를 치는, 예, 여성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인 남성들이 피해를 많이 입는 경우가 많더라. 그런데 이제 그 아시안 데이트라는 이 사이트도 아마 그와 못지않은 그러한 그, 그 매칭 사이트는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여러분들께서 이 사이트를 뭐 이용하지 말라 뭐 이런 것은 아니지만, 아, 사람을 잘 보시고 선택하는 것은 어떤지 모르겠다. 그래서 사진에 뭐 굉장히 예쁘고 이런 것은 막 화장을 넘어서 분장술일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이 피해자 한국분은요, 한국에도 혼인신고를 마치고 베트남에도 혼인신고를 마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자 신청은 결국에 이제 하지를 않았다. 그렇지만 한국에 혼인신고가 돼 있기 때문에 이제 혼인의 무효 판결을 받기 위해서 이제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죠. 뭐 이럴 경우에 혼인의 무효 판결은 네, 받을 수 있겠죠. 그러한 자료들을 충분히 제시할 수 있으니까 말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들이 이제 국제 결혼을 꿈꾸고 있다면, 또 국제 결혼을 하고 싶어 한다면 너무 돈에 그 노예가 돼서 어, 짠돌이 짓을 하려고 우리말로 어, 아끼고 아끼려고 요렇게 하다가 보면 큰 실수를 하는 것 아니냐. 예, 피해자분께서 얘기는 그렇습니다. 오히려 돈도 더 많이 들어갔고, 어, 그 확인되지 않은 여성, 예, 확인되지 않은 여성이잖아요. 어, 여성이었기 때문에 피해가 컸다. 그래서 자기가 그 결혼하실 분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말은 결혼중개업체를 통해서 결혼하는 것이, 예, 이렇게 이제 그 사기를 당하는 것보다는 낫다는 거죠. 예, 그 여성은 뭐 아이가 아프다고 해가지고 또 더 병원비를 보내라 뭐 이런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형태로 해서 아마 돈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뭐 공짜로 생긴 돈이라 아마 여행을 다니지는 않았을까 하는 그 의구심을 떨쳐버릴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아무튼 이것도 이제 빙산의 일각입니다. 빙산의 일각이고요. 아, 뭐 쉽게 얘기하면, 예, 하나의 사례에 불과한 것뿐이고 모든 사람이 그렇다는 건 아니죠. 또 다른 머리를 써서, 예, 한국인의 주머니를 노리는 이러한 그 베트남 여성이 많다는 것은 왠지 좀 씁쓸해지는, 아, 그러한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이제 국제 결혼을 해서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렇게 이제 많으신 분들도 있고 또, 아, 성공하신 분들도 있는데, 예, 아무쪼록, 예, 피해를 입으신 분들도, 예, 그 내용들을 뭐 저희 사무실에 보내주셔도 좋겠고요. 또 성공하신 분들도, 어, 그런 내용들을 보내주시면 장차 국제 결혼을 하시는 분들께 그러한 내용을 좀, 어, 방송을 해서, 어, 좀 도움이 되도록 하는 것도 뭐 꼭 우리가 그 행정사 업무를 해서 수익을 올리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고, 예, 이런 것들도 뭐 계도 또는 그 정보 제공 이런 걸로 해서 좀 좋은 분들이 장차 한국에 와서 한국인으로 함께 그 살아간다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여러분 생각도 아마 저와 비슷하실 겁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이제 국제 결혼의 그 피해 중에 하나의 사례를 제가 쭉 그 시청을 해서 그 내용을 전해드리는 것이니까 실질적으로는 간접적인 경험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울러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유튜브 방송에서 좀 피해라든가 성공이라든가 이런 것을 알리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뭐 본인의 얼굴이 안 나가게 하고 뭐 이제 그런 내용만이라도 뭐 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왜? 다른 분들을 위해서 말이죠. 예, 그렇게 그런 마음이 있는 분들이라면, 예, 뭐 연락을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왠지 가슴이 답답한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게 돼서 씁쓸합니다. 자, 아무튼 여름 건강관리 좀 잘 하시고요. 아, 매일 앞으로도 좀 더 좋은 일이 가득 여러분들에게 일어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